더주님의 교회 어린이 예배 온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미리 찾아두고요. 예배를 위해서 기도로 준비해 보도록 해봅시다. 자, 이제 함께 찬양 올려드릴게요. 찬양 시작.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높은 산들 흔들리고 태양은 춤을 추네. 모든 사람 하나 되어 예수 이름 부를 때에 사람들의 함성 소리 거센 함성 듣나요? 가난한 자 노래하며 구원의 주 맞이하리. 오 주님 당신의 오심은 거친 바다처럼 흘러 모든 나라에 넘치니 천국의 문을 열어 우리 주의 길 예비하세. 싱 벽을 넘어서 목소리 높여 거리마다 부르는 노래, 소망의 노래, 기쁨의 노래, 공의 안에 춤추는 노래. 어두움은 물러가네 성도들 찬양할 때 그 찬양이 강같이 넘쳐 죄악의 줄을 끊게 되리.
어두움은 물러가네. 성도들 찬양할 때 그 찬양이 강같이 넘쳐 죄악의 줄 끊게 되리. 오, singing 벽을 넘어서 목소리 높여 거리마다 부르는 노래, 소망의 노래, 기쁨의 노래, 공의 안에 부르는 노래, 오, 벽을 넘어서 목소리 높여 거리마다 부르는 노래, 소망의 노래, 기쁨의 노래, 공의 안에 춤추는 노래. 어두움은 물러가네. 성도들 찬양할 때 그 찬양이 강같이 넘쳐 죄악의 줄 끊게 되리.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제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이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볼 차례인데요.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더불어 살아가는 세 겹줄의 지혜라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자, 무슨 말씀인지 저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자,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자, 말씀만 봤을 땐 우리 서로 화목하고 함께 힘을 합치라 그런 말로 보이는데요. 무슨 이야기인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남극에 가보신 분 없죠? 네, 저도 아직 못 가봤는데요. 남극은 지구 남쪽 가장 끝에 위치한 땅이죠. 면적의 구십팔 퍼센트 정도가 빙산과 빙하, 그러니까 얼음으로 뒤덮여 있는 그런 곳이죠. 이 남극은 지구상에서 가장 추운 곳이기도 하죠.
기온이 가장 낮은 남극점에 이르면 최저 기온이 영하 팔십 도래요. 영하 팔십 도 아래로 떨어진대요. 엄청 춥겠죠. 상상만 해도 그냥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엄청난 추위에도 불구하고 남극에 살고 있는 동물들이 있죠. 바로 사진에 보이는 펭귄들, 황제 펭귄이에요. 황제 펭귄은 어떻게 이렇게 추운 남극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황제 펭귄은 지방층이 두껍고요. 보온 효과가 있는 그런 털을 가지고 있기는 한데 사실 맨몸으로 남극의 추위와 바람을 견디기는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영하 팔십 도 이하의 추위를 극복하기 위해서 huddling이라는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Huddling이 뭐냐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황제 펭귄들은 추위를 견디기 위해서 서로 몸을 밀착시키고 겹겹이 포개서 둥그렇게 이렇게 모여요. 그리고 한쪽 방향으로 천천히 움직여요. 아주 천천히. 이때 바깥에 있는 펭귄들이 눈보라를 막아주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펭귄들은 상대적으로 따뜻해요. 체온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러다가 바깥쪽 펭귄들은 춥겠죠. 그래서 바깥쪽 펭귄들의 체온이 떨어져서 견디기 어려울 때쯤에 이 원 안에 있는 펭귄들과 서로 위치를 바꿔요. 이것이 바로 huddling이에요. 이렇게 huddling을 하는 펭귄들은 속도는 비록 느리지만 계속해서 원을 그리면서 계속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찬바람을 맞지 않아도 돼요. 무엇보다 서로 몸을 바짝 맞대고 있기 때문에 서로 체온이 잘 전달되어서 아주 매서운 추위를 견딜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황제 펭귄의 huddling에서 아주 큰 삶의 지혜를 한 가지 발견할 수 있어요. 과연 그 지혜가 무엇일지 우리 함께 읽은 전도서 말씀과 함께 알아보도록 해봅시다. 자, 전도서는 바로 전도자의 말씀이에요. 전도자는 교훈의 글들을 찾아내서 연구하고요. 그리고 글을 썼어요. 그리고 또 사람들에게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전도서에는 아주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말들이 많이 나와요. 특히 많이 나오는 말은 헛되도다, 헛되도다예요. 여러분, 헛되다라는 말이 무슨 뜻이에요? 다 필요 없다, 다 소용없다, 그런 뜻이잖아요. 아무 보람이 없다, 이런 뜻으로 애써 일을 해도 무엇인가를 해도 결과가 없어요. 보람이 없어요. 그럴 때 쓰는 말이에요. 전도서에서는 이 세상의 지혜와 많은 재물, 그리고 우리를 애써서 한 일도 이 세상의 모든 것이 그냥 다 헛되다고 해요. 이상하죠?
교훈의 글들을 찾아서 연구해서 쓴 글, 이 전도서가 아주 지혜가 담긴 말들일 텐데 헛되다라고 해요. 이상하죠? 그렇지만 전도서를 끝까지 읽어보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어요. 삶의 모든 의미는 하나님만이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오늘을 기쁘게 살아가요. 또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요. 자, 이것이 우리 의무지요. 그래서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도 이렇게 말했어요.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 이렇게요. 전도자는 우리에게 삶의 모든 의미는 하나님만이 아신다는 것을 알려주었어요. 이렇게 삶의 큰 지혜를 깨달은 전도자는 전도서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기억해야 될 구체적인 삶의 교훈 몇 가지를 말해줘요. 그중 한 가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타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자, 여러분, 여기서 세 겹줄이란 말 그대로 세 가닥의 줄을 꼬아서 만든 줄인데요. 아주 튼튼한, 가장 튼튼한 밧줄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한 가닥의 줄은 힘이 없어서 뚝뚝 하고 쉽게 끊어지지만 이걸 세 겹으로 해서 하나로 단단히 얽어서 묶어서 굵은 밧줄로 만들면은요, 웬만한 힘으로는 절대 끊어지지 않아요. 이 말씀은 사람은 혼자가 아니라 여러 사람과 같이 더불어 살아갈 때 더 유익하고 더 든든하고 더 튼튼하다, 그런 의미예요. 혼자서는 불가능한 일도 함께 힘을 합치면 충분히 해나갈 수 있다, 그 말이죠. 그런데 사실 사람은요, 처음부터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로 만들어졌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처음 사람 아담을 창조하신 뒤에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담과 서로 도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누구를 만들었죠? 그렇죠. 하와를 만들어 주셨죠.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함께 살아가면서 한 몸을 이루도록 하셨죠. 이렇게 사람은 혼자가 아닌 다른 사람과 함께 살아가기 시작했어요. 가족과 민족과 나라를 이뤘고요. 친구가 되었고요. 이웃이 되었고요. 그렇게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되었어요.
자, 우리는 성경에서도 세 겹줄처럼 함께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발견할 수 있는데요. 먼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했던 모세 곁에는 형 아론이 있었죠. 하나님께서는 겁이 많고 말을 잘 하지 못하는 모세에게 말도 잘하고 용기가 있는 아론을 붙여주셨죠. 그들은 함께 두려움을 이기면서 바로에게 나아갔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무사히 애굽에서 데리고 나올 수 있었어요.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다니엘 곁에는 세 명의 친구들이 있었죠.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은 함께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했고요. 신앙을 지키기로 결심했어요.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용기를 북돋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빛나는 우정과 믿음으로 뜨겁게 끓는 풀무불도 거뜬히 이겨냈어요. 그리고 예수님도요, 제자를 세우실 때 열두 명을 모아서 세우셨죠. 말씀을 배울 때도, 사람들에게 나가 복음을 전할 때도, 기도할 때도, 음식을 먹고 잠을 잘 때도 그들은 항상 함께였어요. 가끔씩은 서로 티격태격하는 그런 제자들이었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도록 가르치셨어요. 다음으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뒤에도 사람들은 함께 교회를 세웠어요. 함께요. 모이기를 힘썼고요. 함께 예배를 드리고 각자 가진 것을 서로 나누기도 했어요. 그리고 힘든 일, 고난이 찾아올 때는 서로 위로하면서 서로 일으켜 세워졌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을 때 함께 기뻐하면서 같이 믿음을 지켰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머리로 한 하나의 몸이 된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함께 더불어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사람들을 기뻐하세요. 그곳이 바로 교회예요. 여러분, 황제 펭귄 이야기를 다시 생각해 보자고요. 황제 펭귄이 남극의 매서운 추위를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서로 체온을 나누는 허들링 덕분이었죠. 이것처럼 우리는 세상 곳곳에서 더불어 살아가는 세 겹줄의 지혜를 발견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창조물들, 특별히 인간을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옆에 있는 사람들과 기쁨과 은혜, 슬픔과 아픔, 그 모든 것을 나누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누군가와 함께 살아갈 때에 진정한 사랑과 행복을 느낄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더 나아가서 우리는 함께 하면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 힘들고 지칠 때 혼자라면 그냥 주저앉아 있겠지만 또 일어나더라도 일어나기 되게 힘들겠지만 누군가가 손을 내밀어 준다면 우리는 더 쉽게 다시 일어날 수 있겠죠. 믿음이 흔들릴 때에는 여러 믿음의 친구들의 격려와 기도로 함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세 겹줄의 지혜를 기억하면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저를 보내주시고 저와 함께 세 겹줄을 만들어 살아갈 수 있는 친구들, 가족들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부딪힐 때도 있고 또 싸우기도 할 때도 있고 미울 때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세 겹줄의 지혜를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그들과 우리 가족들과 친구들과 서로 하나가 되어서 세 겹줄의 지혜를 가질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도 서로서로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서로서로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점점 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더 아름다워지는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제 개학합니다. 하나님 방학을 안전하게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제 새롭게 시작된 새 학기에도 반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새 겹줄이 되는 그런 지혜를 우리 친구들이 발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되었죠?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아주 행복한 시간 되기를 바라고요. 싸우지 말고요. 새 겹줄이 되어 보도록 해보아요. 아시겠죠? 다음 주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